즐거운 수다가 한창인 여고생들. 남자친구 얘기부터 아이돌 이야기까지 수다가 끊이질 않습니다.
못하잖아.
나 이번에 남자친구랑 백 일 반지 맞췄다.
벌써 백 일이야?
오, 어, 엄청 오래됐지.
하나, 너 남자친구 안 사겨?
응.
맞아.
우리 아빠보다 괜찮은 애 있으면 몰라도 그전에 안 사겨.
야, 너처럼 아빠 생각하는 사람이
하지만 하나의 관심사는 온통 아빠뿐인데요.
하나가 아빠 얘기 자주 해요?
어, 하나 얘는 아빠 얘기밖에 안 해요. 아, 완전 파파걸이야, 파파걸.
아니야, 아니야.
아, 파파걸.
휴대폰에도 아빠 사진밖에 없고 한 몇백 장은 될걸요?
아, 너
그렇게 사진을 많이 갖고 다녀요?
네. 아, 뭐가 많아요. 아빠랑 그냥 사진 찍는 거지.
하나?
친구들 사이에도 하나의 별난 아빠 사랑은 이미 유명합니다.
아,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닌데. 근데 우리 아빠 이종혁 닮지 않았냐?
아, 아예 없어.
야, 나 아빠 올 시간이다. 가야겠어.
야, 이거는 먹고 가야지.
아, 아, 아빠 올 시간.
아무리 즐겁게 놀다가도 아빠 퇴근 시간만 되면 신데렐라가 따로 없는데요. 하나의 그 특별한 아빠 사랑은 집에서 그 진가를 더 톡톡히 발휘합니다.
와, 밥 먹자.
아, 내가 아빠 옆에 앉을 거야. 너 저기 가서 앉아.
나 엄마한테 갈 거야.
일로 와.
수저 가져가.
언제 어디서나 아빠 옆자리 사수는 기본. 맛있는 반찬은 무조건 아빠 몫입니다.
응, 여기 낙지 있다.
음, 음, 음.
맛있어?
맛있게 먹는 아빠를 보며 엄마 미소를 짓는 딸. 지금 하나 눈엔 엄마도 동생도 안 보이는 모양입니다.
아, 그 먹는 거 가지고 이러면은 사실은 되게 치사하잖아요. 근데 사실 사람이 제일 <laughs> 맘 상하는 게 먹는 건데, 하나 뭐 원래 지 아빠밖에 모르니까 일편단심이니까 그런다고 치는데, 그걸 또 다 받아주는 하나 아빠가 사실은 더 얄미운 거죠. <laughs> 뭐 애가 아빠를 키우는건지 아빠가 딸을 키우는건지 모를 정도니까.
앉으나 서나 아빠 생각, 오직 아빠밖에 모르는 딸. 그리고 그 덕에 늘 찬밥 신세인 엄마와 동생. 아무도 모르는 그들의 속사정이 지금 공개됩니다.
식사 후 설거지를 자처한 아빠.
아빠가 설거지를 해.
응? 어휴.
하나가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도와주면 좋지 뭐.
그냥 내가 할게.
음, 음. 야, 그럼 네가 그냥 헹궈. 자, 어, 헹궈.
같이 할까?
설거지 하랬더니 또 한강 만들어 놓지?
우리 완전 열심히 하고 있거든. 그치?
응.
부녀가 아주 손발이 척척 쿵 하면 짝입니다. 덕분에 엄마와 동생은 이럴 때마다 소외감이 들 지경인데요.
얘는 날개가 하나 또 없어. 부녀 사이 좋으면 좋죠 뭐. 나는 우리 아들 있는데 뭐. 그치? 우리 아들은 엄마가 최고지.
엄마, 이거 안 돼. 엄마가 해봐.
말을 말자. 왜 안 되냐. 아, 엄마 이거 못하겠다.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엄만 괜한 장난감에다 화풀이를 하고 맙니다.
이거 같이. 이거.
다음 날 아침, 분주히 등교 준비를 하는 하나.
하나하나야, 아빠 출근하신다.
아빠, 나 오늘 같이 가면 안 돼?
응. 아, 오늘 아빠 바빠서 안 돼. 야, 그리고 너 하다 좀 오늘 좀, 어, 좀 데려다 줘. 응? 알았지?
다녀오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음, 그래.
네, 수고해.
여느 날처럼 아빠와 함께 집을 나서고 싶었건만 괜히 동생이라는 혹만 붙이고 말았는데요.
야, 빨리 와. 나 먼저 간다. 야!
아홉 살이나 어리면 귀여울 만도 한데 동생한텐 퉁명스럽게 그지없는 하나. 아빠를 대할 때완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누나 안 무서워요?
네, 안 무서워요. 좋아요.
어, 어떤 점이 좋아요?
음, 그냥 좋아요. 공부도 일 등만 하고. <laughs>
항상 아빠만 챙기는 딸 때문에 마음 한구석엔 섭섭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 엄마. 하지만 책상 위엔 늘 내 식구의 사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엄마에게 있어서도 가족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어, 퇴근하시게요?
응, 먼저 퇴근한다.
어디 좋은 데 가시나요?
애인 만나러 간다. 왜? <laughs> 어? 문단속 잘하고 가. 어, 내일 봅시다.
인테리어 일을 하는 탓에 야근이 잦은 엄마가 오늘은 웬일로 퇴근을 서두르는데요.
오늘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아, 네. 오랜만에 남편이랑 데이트하기로 했거든요.
아, 뭐야! <laughs> 안 왔는 줄 알았잖아.
자!
응? 아.
집에서완 다르게 한껏 닭살을 떠는 부부.
어디 갈 거야?
뒷모습에서도 솔솔 깨소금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그 시각, 집에 남은 두 남매 사이엔 찬바람이 쌩쌩 부는데요. 동생은 저만치 내버려둔 채 하나는 아까부터 어디론가 메시지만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문자 보내는 거예요?
아빠한테요. 확인도 안 해요. 아, 보고 씹는 거야, 뭐야.
답장도 없는 메시지를 보내고 또 보내고. 세상에서 누나가 제일 좋다는 동생은 본척 만척 신경도 안 쓰는 딸. 대체 하나는 왜 이렇게 아빠만 좋아하는 걸까요? 한편
있지?
진짜?
딸이야 속이 까맣게 타건 말건 아빠는 엄마와 알콩달콩 오랜만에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이 느끼는 게 있으셨어? 어쩜 이렇게 맛있냐, 면이? 진짜 부드러워. 탁월한 오늘 장소 선택이야. 알았어.
자기는 손 움직이지 마. 응? 오늘. 내가 다 먹여줄게. 봐봐.
응? 자상한 당신.
맛있어?
응? 맛있지, 그럼.
두 분 데이트 자주 하시나 봐요?
아, 뭐, 자주는 못하죠. 애들 때문에.
<laughs> 백, 백 년 만이거든요?
집에 애들이 있으니까.
자주는커녕.
그래도 우리 나름 신혼인데 <laughs> 많이 못하고 있어요.
어, 신혼이요?
아, 아, 예.
<laughs>
우리가 신혼이죠, 나름. 재혼, 재혼 신혼.
아, 그런 얘기를 해.
<laughs>
민망해.
상규 씨와 지영 씨는 육 개월 전 재혼한 사이입니다.
먹어봐. 내가 준 거잖아.
즉, 상규 씨와 딸 하나, 그리고 지영 씨와 아들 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가족이 만나 한 가족이 된 겁니다.
당신밖에 없는 거 알지? 난 당신밖에 없다.
당연하지.
하지만 사실 둘의 인연은 이십 년 전부터였다는데요.
야, 근데 지영아, 우리 방학 때 놀러 가자. 섬 같은 데 좋잖아.
왜? 배 빨리 끊기는 대로?
아, 아, 아 당일치기로.
이 은큼쟁이. 어휴.
진짜야.
아이고. 어, 일수가!
어, 선배 안녕하세요.
어, 안녕. 수업 가니?
네.
무슨 수업이야? 우리 영화 보러 가자. 영화.
영화?
응.
그래, 같이 가자.
가자!
그렇게 지영 씨의 가장 친한 친구인 일숙 씨까지 셋은 늘 함께 어울리곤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
야,
그런데
그게 말이 돼? 유학을 간다고? 난 군대에 있는데.
어차피 우리 얼굴도 잘 못 보잖아. 그 사이에 유학 갔다 오면 되는 거고.
야, 너 유학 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게 왜 끝나는 거야?
야, 차라리 그럴 바엔 끝내!
뭐? 끝내!
많이 힘들었죠. 뭐 그때는 그렇잖아요. 뭐 내가 군대에 매여 있는 몸이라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거고. 헤어지자고 그랬더니 진짜로 헤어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마음고생 많이 했죠. 어, 휴가 나와서 술 먹고, 뭐 술 먹었던 기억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휴가 나와서.
일숙아, 너 지영이 소식 들은 거 없지?
네. 선배, 지영이 간지 반년이 넘었어요. 정말 이러다가 몸 상해요.
두 사람의 관계를 잘 알고 있는 탓에 시련의 아픔을 달래주는데 큰 도움을 주었던 일숙 씨. 그런 만남이 잦아지면서 상규 씨와 일숙 씨는 어느새 조금씩 가까워지게 됐다는데요.
아, 이게 어딨어, 진짜.
정말.
무슨 일 있어?
그러던 어느 날
아니, 그게 아니라
응. 뭐야, 싱겁게. 왜, 뭔데?
나 임신했어.
뭐, 임신?
일숙 씨가 아이를 가지게 됐습니다.
많이 놀랬죠. 그때 내가 스물세 살이었으니까. 근데 또 생명을 포기한다는 게, 아, 그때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받아들이기가. 뭐 이것도 이, 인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말년 휴가 때 바로 결혼을 해서 이제 낳은 게 저희 딸 하나거든요. 제대하고도 그냥 잘 알콩달콩 살았는데 인생이 참 <laughs> 안 돼요. 마음대로 안 돼. 인생이란.
딸 하나와 나름 행복한 가정을 꾸렸던 두 사람.
어.
하지만 행복은 그리 길지 못했습니다.
아니야.
우리 하나, 미안.
잘 부탁해.
일숙 씨가 그만 암에 걸리고 만 것인데요.
부탁해.
여보.
결국 그렇게 상규 씨는 아내를 떠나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칠 년이 지난 어느 날.
이지영!
둘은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됐다는데요.
오빠?
야, 오랜만이다.
웬일이야, 진짜 오빠야?
아, 진짜 사람 인연이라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사실 뭐 애 아빠랑 저랑 처음 인연은 아니지만 각자 또 이렇게 혼자서 애를 키우다 보니까 다시 만났는데 서로 그 이제 힘든 점이 비슷하잖아요. 호랑이 마음 과부가 안다고 서로 이렇게 위로도 하고 뭐 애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시 또 이제 감정이 생기잖아요, 자연스럽게.
엄마 닮았어요? 엄마 닮았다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다시 사귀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결혼까지 하게 됐어요. 사실 <laughs> 제가 다시 결혼을 할 거라고는 생각 못 했던 것 같아요. 으, 추워진다.
좀 기대봐, 추우니까.
그렇게 상규 씨와 지영 씨 두 사람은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돌고 돌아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둘이 아닌 넷이 가족이 된다는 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들은 결국 혼자 놀다 잠이 든 모양인데요.
하다야, 하다, 엄마 왔어. 일어나. 왜 여기서 이러고 자고 있어? 어? 밥을 찾아 먹어야지. 시리얼을 먹어.
야, 아빠 온대 왜 아는 척 안 하고 있어?
나가. 공부할 거야.
삐졌구만.
안 삐졌다고.
삐졌구만. 아, 그만해.
아, 하지 말라.
아빠의 장난에 또 스르르 풀어진 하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공부하고 있었구나 또.
그리고 뭔가를 꺼내드는데요.
아유, 우리 이쁜 딸.
나 이번에 중간고사 성적표 받아왔어.
응. 그래?
응. 문학 일 등급 받았다.
어? 우와! 여보!
뭐야?
<laughs> 하나 성적표.
공부해? 어? 어디 봐봐.
일 등이다, 일 등.
뭐야?
왜 엄마한테도 자랑해야지.
아, 됐어. 엄마한테 자랑하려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꺼내들어 놓고선 엄마가 오자마자 성적표를 도로 숨겨버리는 하나.
아니, 하나가 어, 성적 나오는데 일 등을 받았더라고.
이럴 때마다 엄만 마음이 착잡해집니다.
야, 너 뭐 마실래?
아, 됐어.
응? 됐어?
한 가족이 된 지 벌써 육 개월. 하지만 언제쯤 하나가 마음을 열어줄지 알 수가 없어 더 답답합니다.
하나 때문에 섭섭하세요?
그러네요. 모의고사 본다는 말도 안 했거든요, 저한테.
음,
그 명색이 엄마인데.
섭섭하세요?
그쵸. 그래도 뭐 많이 예민할 때니까 뭐 제가 좀 이해하고 기다려봐야죠.